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말씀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다 찾으셨으면 한 목소리로 읽도록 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일 장 이십일 절에서 이십오 절 말씀. 아들을 낳으리니 이름을 예수라 하라. 이는 그가 자기 백성을 그들의 죄에서 구원할 자이심이라 하니라. 이 모든 일이 된 것은 주께서 선지자로 하신 말씀을 이루려 하심이니 이르시되 보라, 처녀가 잉태하여 아들을 낳을 것이요 그의 이름은 임마누엘이라 하리라 하셨으니 이를 번역한즉 하나님이 우리와 함께 계시다 함이라. 요셉이 잠에서 깨어 일어나 주의 사자의 분부대로 행하여 그의 아내를 데려왔으나 아들을 낳기까지 동침하지 아니하더라. 낳음에 이름을 예수라 하니라. 아멘. 자, 우리 친구들 잘 지냈나요? 우리 좀 옆에 보면서 인사 좀 합시다. Merry Christmas. Merry Christmas. 얘들아, 성탄절 뭐하고 지냈습니까? 예전에는 우리 막 성탄절 하면 교회에서 새벽송도 돌고 그 다음에 중고등학교 친구들 평소에 막 친구 집 가거나 밖에서 밤새 놀 수 없는데 주일만큼은 교회에서 all night라 그래서 노, 밤새 놀 수 있는 하루쯤 허락되는 그런 시간들, 그리고 뭐 떠들썩한 파티, 뭐 선물 교환, 뭐 이런 것도 있었을 텐데 요즘에는 뭐 코로나 때문에 다 같이 모일 수가 없으니 그런 게 좀 어렵죠. 우리 친구들은 성탄절 날 뭐 했습니까? 뭐 특별하게 한 친구들 있어요? 한영아, 뭐 했어? 뭐 하고 놀았어요? 아오, 영화 뭐 봤어? 영화 스파이더맨. 나홀로 집에는 안 봤어? 원래 성탄절날 또 나홀로 집에도 보고 이렇게 하는데, 자, 그래서 성탄절 우리 친구들 오늘을 성탄절 우리가 또 이렇게 예배를 드리고 또 고등학교 삼 학년 친구들은 다음 주부터는 청년 예배. 어때요? 우리 도연이랑 다은이랑 재윤이, 현수, 하은이, 어, 재윤아 어때? 다음 주부터 청년 예배 간다. 너무 아쉬워요. 어, 영혼이 느껴지지 않았어요. <laughs> 자, 전도사님이 이십여 년 전에 중고등부에서 이제 청년회로 올라갔는데, 그때 당시에는 또 우리가 이제 중고등부 하면 육, 육 년 동안 중고등부에 있으면서 또 형들 누나들이 돼가지고 이렇게 딱 고삼으로서 최고 형들이었는데, 어느덧 또 청년회 딱 올라가면 뭐라고 해? 보통 새내기 이렇게 표현하면서 이제 막내 그래가지고 잘 챙겨주잖아요. 그쵸? 이제 우리 또 중고등부 고삼 친구들이 알게 모르게 최 형들이라고 누나들이라고 그런 부담감들이 있었을 텐데, 청년회에 올라가면 그런 부담감 다 내려놓고 예, 잘 챙김받고 즐겁게 지내는 시간이었으면 좋겠고, 전도사님이 올라갈 때는 고등학교 삼 학년 이제 이십 명이 올라간 거예요. 이십 명이 올라갔는데 그 이십 명 중에 알게 모르게 또 전도사님이 약간 대표격, 네, 리더, 리더격으로 올라갔어, 한영아. 그래가지고 <clears throat> 새내기였지만 일 년 동안 막 찬양단 싱어도 하고 열심히 봉사하면서 영향력을 <laughs> 발휘하다가 그 다음에 또 우리 고등학교 이, 그 일 년 후배였던 친구들이 또 이십 명이 올라왔는데, 우리는 그때 당시에 중고등부 성가대 만들어가지고 처음 같이 이 년을 함께 했었던 동생들이었단 말이야. 그러니까 전도사님이 전도사님 동년배 이십 명, 그 밑에 이십 명에서 사십여 명의 그 대표격인 그런 게 돼버려가지고 어? 이 년차 때 부회장에 뽑혀가지고 청년회를 막 주도하고 막 너희가 그러니까 숫자적으로는 다섯 명이지만 우리 또 도현이가 약간 대표 아, 맞아요? 그래서 도현이가 우리 다섯 명 어? 친구들과 함께 청년회를 다 접수하라고 <laughs> 청년회를 딱 접수하고 이렇게 전복시키고, 하은이도 웃고 있어 지금. 그러면 내가 오른팔만 하면서 해가지고 즐거운 또 청년회의 시간들을 보냈으면 좋겠습니다. 우리 친구들 혹시 벚꽃 엔딩이란 노래 알아요? 어, 지금 재훈이가 고개를 끄덕였는데 벚꽃 엔딩이란 노래 어떻게 알아요? 한영이도 알아요? 한영이는 몰라. 모를 수도 있지. 은수 알아? 벚, 어, 은수도 안 돼. 벚꽃 엔딩이라는 노래가 별명이 있어요. 별명이 있는데 뭐냐면 벚꽃 연금. <laughs> 뭐, 뭐냐면 이 노래가 나온 지 벌써 몇 년이 됐어요. 처음에 나왔을 때 이 노래가 일 위를 차지했었는데 이 년 되고 삼 년 되고 사 년 되고 오 년 됐는데 봄이 돼서 벚꽃이 필 즈음이 되면 그 노래가 어, 또 차트에 갑자기 생기는 거야. 어, 백이, 오십이, 사십이, 삼십이 그러면서 아, 봄이 오는구나. 벚꽃이 피는 계절이 또 오는구나. 이 노래가 차트에 등장하는 것을 통하여 그것을 알 수가 있었고, 그리고 해마다 그 노래 한 곡 잘 만들어가지고 이 노래가 몇 년이 지나도 계속 차트에 다시 등극하니까 이 노래의 저작권을 만, 그 노래 만든 장범준이 저작권을 잘 챙길 수 있다 해서 매해 연금처럼 이게 자신에게 돌아온다 해서 벚꽃 연금이라는 별명을 갖게 되었대요. 그래서 장범준이 그 노래 한 곡을 통해서 건물도 사고 잘 먹고 잘 살았더라. 그런데 이 벚꽃 연금의 그런 어떤 더 이전에 머라이어 캐리의 노래가 있었어. 뭐냐? 전도사님 <laughs> 제목도 잘 몰라서 이거 보고. 자, All I Want for Christmas. 이 노래 이게 맞나? 아무튼 노래 들으면 전도사님도 아는데 머라이어 캐리가 이 노래를 낸 지는 진짜 오래됐어요. 몇십 년 전인데 성탄절만 되면 이 노래가 막 여기저기 거리에서 울려 퍼지기 시작하고 미국뿐만 아니라 한국과 세계 수많은 나라에서 이 노래가 퍼져 나가는 거예요. 그래가지고 머라이어 캐리가 이 노래 한 곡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한영아 맞춰볼까? 얼마일 것 같아? 아니면 얼마 벌었으면 좋겠다 이런 거 얘기해도 돼. 아, 노래 한 곡 세계적으로 히트해서 몇십 년 동안 성, 크리스마스 시즌마다 막 이렇게 불려졌으면 얼마쯤 벌면 좋겠다. 재윤아, 얼마일 것 같아? 어? 오, 어, 오천억? 네, 좀, <laughs> 조금 세네. 한 곡이니까 이 한 곡으로 벌어들인 수익이 칠백억이래요. 그래서 이 머라이어 캐리의 이런 어떤 그, 그런 벚꽃 연금의 어떤 그 전에 원조격 이런 수익이 있었다. 그래서 우리가 성탄절 하면 머라이어 캐리의 이 노래가 울려 퍼지고, 그리고 영화도 보고 맛있는 것도 먹고 이런 파티를 하게 되어지죠. 그리고 또 성탄절마다 러브 액츄얼리도 보고, 그러면서 성탄의 어떤 기쁨, 즐거움을 나름대로 만끽하려고 하는 그런 분위기들이 있었습니다. 그런데 뭐 작년, 올해 그런 게 없죠. 성탄이라고 해서 우리가 화려하게 장식한 뭐 트리 이런 것들 있는 것도 없고 뭐 없을 수도 있고. 근데 명동에 보면 신세계 백화점에 진짜 돈 많이 들여가지고 미니 엘이디로 막 이렇게 화려하게 설치해놨다고 하는데, 어, 전도사님이 예전에는 진짜 일본, 중국 이런 사람들이 명동에 이렇게 놀러 와가지고 정말 걸어가면서도 옆에 사람들이 막 어깨 걸릴 정도로 사람이 많이 있었는데 최근에 명동 가보니까 정말 아무도 없는 거예요. 한산한 거예요. 그래서 와, 이게 연말인지 성탄절인지 그 분위기를 잘 느낄 수 없었다는 거죠.
그런데 이게 우리가 성탄을 막 떠들썩하게 크리스마스를 즐기는 것, 또 이렇게 코로나 그리고 추운 겨울 해서 성탄을 이렇게 조용히 보내는 것, 어떤 게 더 맞는 것일까? 어떤 게 더 우리에게 의미가 있는 것일까? 한번 생각해 보고 싶습니다. 성탄이라는 것은 무엇이죠? 네, 한글말 그대로 한국말로 성탄이라고 하면 거룩한 탄생 이렇게 이야기하는 것이고, 크리스마스는 뭐 예수님을 예배, 예배하는 뭐 그런 뜻인데, 우리가 성탄이라는 것에 대해 그 참 의미에 대해 얼마나 생각해 봤는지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보통 예수님의 탄생, 예수님의 생일이다 우리가 이렇게 이야기를 하는데, 예수님께서는 어떻게 태어나셨냐? 우리 친구들도 잘 아는 것처럼 예수님은 마리아와 요셉 같이 고향으로 가고 있는 때에 마리아에게 산통이 왔죠. 그래서 잠시 쉴 곳을 찾는데 묵을 곳이 없어서 어디에서 예수님께서 태어나셨다고 해요? 우리가 너무 잘 알고 있는 것처럼 마구간에서 태어났다고 이야기를 하죠. 아기가 태어나는데 그 몸 누일 곳이 없어서 마구간에 태어났던 그 예수님. 그럼 예수님의 삶은 또 어떠한 삶이었을까? 어, 한번 생각해 보고 싶어요. 예수님 당시에 로마가 이스라엘을 이렇게 지배하고 있었어요. 로마가 대제국이기 때문에 여러 나라들을 지배하고 있었는데 이스라엘 또한 로마의 압제 가운데 있었, 있었고, 그리고 그래서 총독이 그곳에 로마의 총독이 가 있었고, 그 다음에 분봉왕이라고 해서 세운 왕이 있었어요. 헤롯 왕이라는 사람이 있었어요. 그런데 성경에서 예언된 왕이 태어났다고 해서 그 동방 박사들이 예물을 들고 가다가 그 헤롯 왕을 먼저 만난 거예요. 그러니까 헤롯 왕이 어, 나도 경배할 테니 그 왕이 어디에 태어나는지 알게 되면 꼭 나에게 알려줘라. 그런데 정말 예수님께 경배하기 위해서 알려달라고 한 게 아니었었죠. 자신의 왕권이 공격을 당할까봐 그는 두려웠고, 그때 그래서 이 두 살 이하의 아이들을 다 죽이라고 명령을 내렸어요. 그래서 예수님께서는 그 어린 나이에도 부모님이 데리고 애굽으로 피난을 갔어요. 그래서 어릴 때 피난 갔다가 돌아오는 삶을 또 살게 된 것이죠. 피난 갔다가 돌아왔다는 삶, 그것은 우리가 생각할 때 지금도 이민자의 삶이 굉장히 힘들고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래가지고 최근에 아카데미에서 상을 탄 영화들이 다 그런 이민자의 애환을 담았던 그런 이야기들이고, 그래서 그 윤여정 배우님 상탄 미나리도 그런 이민자의 삶의 애환을 다뤘던 그런 작품들이죠. 그래서 정말 어려서 기억을 못할 정도로 어린 나이였지만 목숨을 부지하기 위해 도망가서 살고 돌아왔었던 그 이천 년 전의 삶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 시간이었을까 한번 생각을 해보는 것입니다. 그리고 어느 순간 예수님께서는 목수일을 하시면서 아버지에 대한 기록이 없어서 어느 순, 어느 정도 성장기에 아버지가 돌아가, 돌아가신 것으로 추측을 하고 또 목수일을 하며 자신의 어머니와 동생들을 건사해야 했었던 그러한 삶을 또 살아갔어요. 그러다가 또 나중에 어떻게 돼요? 예수님께서는 자신이 하나님의 아들임을 온천하에 선포하며 천국에 대하여 선포하고 가르치시면서 다녔지만 수많은 제자들이 따라왔지만 이 땅에 머리 누일 곳 하나 없었다고 이야기를 하십니다. 그리고 결국에는 십자가에 처형을 당하시게 되죠. 예수님의 그 삶이 이 땅 가운데서 그렇게 축제와 막 즐겁고 무엇이든 누리고 살았던 그러한 삶은 아니었다는 거예요. 그런데 그 삶은 왜 위대하고 축복받는 삶이냐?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이 땅 가운데 오셨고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하나님과 동행하는 그 삶을 살아가셨기 때문이에요. 또 그것으로 끝나는 것이 아니라 결국에는 부활하시고 지금도 우리와 함께 하시며 우리의 기도를 들으시는 분이시라는 거예요. 그러면 이런 성탄의 참 의미를 생각한다면 우리가 예수님의 오심을 막 파티하고 축하하면서 기뻐할 수도 있겠지만 가장 힘들고 어려, 어려울 때 가장 낮은 곳에 오신 분이시라는 것을 기억한다면 어떤 그런 화려한 파티나 어떤 선물 교환이나 떠들썩한 이러한 분위기가 아닐지라도 조용히 그 크리스마스의 참 의미에 대해서 생각해 보는 것도 좋겠다는 생각을 했습니다. 참 의미.
요즘에는 성탄절 하면 가장 먼저 생각나는 것이 예수님보다는 뭐 루돌프, 그리고 산타, 선물 이런 거였다는 이야기들 많이 들어봤을 거예요. 그러면서 우리가 선물을 교환하고 또 성탄절이기 때문에 내가 큰 선물을 받기도 하고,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땅에 그렇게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기 위해 오셨다는 것을 우리가 기억하고 생각하기보다는 그 화려한 파티와 그 큰 선물 가운데 정말 예수님을 잊고 살아가는 경우가 훨씬 많다는 것이죠. 우리에게 많은 것, 아니 우리에게 모든 것을 주려 오신 예수님, 가장 힘들고 가장 낮은 곳에 오신 예수님. 그리고 우리 성탄절에 너무 추웠죠. 나 집에만 있었어요? 전사님이 주중에 이제 은행에서 일을 하고 있는데 은행에서 그 직원들끼리 자기네들끼리 속닥거리길래 가서 들어봤더니 이제 삼십 대 초반에 이런 분들이 자기네들 다 막 애인이 없다고 그러면서 이렇게 일기예보 보면서 아 너무 춥다 막 이러고 있는데 더 추워져라 더 추워져라 막 그래가지고 왜, 왜 그러세요? 왜 더 추워지라 그러세요? 그랬더니 커플들 못 나오게 해요. <laughs> 날씨 더 추워져서 커플들이 나오면 안 돼요. 막 그래가지고 전사님이 그냥 거, 아 그렇구나 아무 말도 안 하고 그냥 듣고 있었는데 너무 추우니까 그 추위 때문에 더 고통받고 힘들어하시는 분들도 계셨을 거예요. 뭐 정말 먹을 것이 없고 거처가 없어서 노숙을 하는 그런 사람들도 있었을 것이고 추위 때문에 더욱더 힘들어하는 사람도 있었을 거예요. 또는 지금 내가 수능을 보고 나서 원서를 넣고 아직 뚜렷한 어떤 결과가 나오지 않아서 불안한 마음과 어두운 마음으로 힘들어하는 친구들도 있었을 거예요. 그리고 꼭 굳이 고삼이 아니더라도 고등학교 이 학년 친구들 중에서는 아, 며칠 지나면 내가 이제 고삼이 된다 하면서 두렵고 떨리는 마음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들도 있었을 것이고, 아니면 아직 이런 것들은 내 어떤 나하고 직접 상관이 없는 것이다 하는 중학생 친구들 중에서도 아, 내가 이번에 좋아하는 누나에게 같이 스파이더맨 보자고 했는데 거절당했다. 그래서 난 친구랑 봤다. 아니, 한영이 그랬다는 게 아니라 이거는 그냥 가상의 인물이야. 내가 이야기하는 사람은 가상의 인물, 가상의 스토리.
그러면서 각자의 마음 가운데 고민이 있고 힘들고 어려운 상황 가운데 있을 수 있다는 거죠. 그때 전도사님 이야기하고 싶은 것은 예수님을 한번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내가 가장 힘들고 가장 어려울 때, 아, 예수님께서도 이천 년 전에 정말 부자들의 화려한 파티 가운데 오신 것이 아니라 가장 낮은 곳으로 임하신 것을 우리가 기억하며 내가 가장 힘들고 내가 가장 어렵다고 생각할 때 나에게 필요하신 분이 예수님이구나. 그래서 주님, 주님 필요합니다. 가장 나, 힘들고 어려울 때에 오신 예수님, 제가 이렇게 힘들고 어려울 때 저에게 찾아와서 만나주시고 함께해 주세요. 그러한 우리의 기도를 주님께서 들으신다는 것이죠. 두 번째는 또 나에게 임하시는 예수님 우리가 기억하면서 두 번째 주변을 우리가 좀 돌아보았으면 좋겠어요. 성탄절에 내가 선물 받는 게 참 이상하지 않아요? 내 생일, 내 생일이 아닌데? 예. 그러면서도 우리가 또 교회에서도 중고등부에서 또 성탄 선물 준비했어. 우리 친구들 주는데 이것은 뭐냐? 너네가 뭘 막 잘해서 주는 건 아니에요. 그쵸? 어? 지난주에 온라인 예배 드리면서 말이야, 어? 여덟 명 들어왔는데 전사님 카톡 보내달라니까 네 명밖에 안 보내고, 너희들은 원래는 <laughs> 첫 벌을 받아야, 그건 아니고 <laughs> 벌을, 어, 그게 아니고 우리 중고등부 친구들 올 때마다 선생님들이 이렇게 막 선물도 준비해가지고 이런 것들 막 주시고 또 오늘 성탄 선물도 주실 텐데 이것이 단순히 내 생일이고 내가 잘해서가 아니라 이것의 의미를 한번 생각해 보라는 거예요. 이것을 받을 때마다 아, 내가 교회에 나와서 예수님을 믿고 이렇게 예배드리는, 예배드리는 것을 통하여 그것에 대해서 감사하고 또 선생님들이 준비해 주신 이런 선물들을 받으며 예수님을 기억하라는 거예요. 아, 정말 감사합니다. 예수님을 통하여 우리가 이렇게 아무 조건 없이 사랑받을 수 있고 챙김을 받을 수 있다는 것에 대해서 감사해야 된다는 거예요. 그러면서 예수님을 기억해 보라는 거예요. 거기서 한 발자국 나아가서 예수님의 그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내가 무언가 할 수 있다면, 내가 다른 사람에게 무언가 그 사랑을 전할 수 있다면, 혹시 우리 친구들 성탄을 맞이하여 예수님께 너무 감사해서 그 사랑을 한번 실천해 봐야 되겠다, 이렇게 뭔가 해본 사람이 있을까요? 한번 이야기해 주면 좋겠어. 얘기 안 하겠지. 네, 전도사님 하나 이야기해 볼게요. 전도사님은 성탄절에 저 헌혈을 했어요.
헌혈을 왜 했냐면 우리 아내가 같이 헌혈을 하재. 성탄을 맞이해서. 근데 전도사님이 예전에 이렇게 군대에서 헌혈을 한번 할 때마다 그린카드라고 해가지고 초록색 종이를 하나씩 주는 거예요. 근데 이거를 한 장씩 받으면 이거 가지고 외출을 할 수 있는 거야. 그런데 내가 만약에 이거를 두 장은 뭐, 들어오세요. 들어오세요. 예, 들어오셔도 됩니다. 예, 우리 지금 육 학년 아이들이, 친구들이 지금 왔어요. 박수 좀 쳐주세요. 환영합니다. 고대, 그대로 앞으로, 앞으로 올까요? 그대로? <laughs> 그대로 앞으로 <laughs> 오셔도 돼요. 아, 환영합니다. 왜 왔냐면 이 친구들이 이제 오늘 졸업 예배 드리고 다음 주부터 중고등부에서 함께 예배 드리잖아요. 그런데 이제 어, 우리 중고등부가 어디서 예배 드리는지 모르니까 이 친구들 선생님들이 또 인도해 주셔서 이렇게 온 거예요. 그래서 혹시 선, 어, 오늘 그냥 인사만 잠깐 하고, 예, 어, 우리 친구들 차렷 경례 박수 쳐주세요. 아, 다 뭐 한마디씩 할래? 노래, 노, 노래 한 곡 할 사람. 네, <laughs> 네, 들어가시면 됩니다. 다음 주에 여기로 오세요. 네, 이렇게 추운 날 또 우리 육 학년 친구들 와서 같이 중고등부에서 인사했고요. 어, 전사님이 그 초록색 카드를 받아가지고 두 장 받으면 오, 일 박 이 일 나갈 수 있는 거야. 세 장 받으면, 네 장 받으면, 다섯 장 받으면 사 박 오 일 휴가를 나올 수 있잖아. 그래갖고 전사님이 헌혈할 수 있을 때마다 막 헌혈한 거예요. 그래서 그거 가지고 사 박, 다섯 장 받아서 사 박 오 일 휴가를 나가기도 하고, 그때부터 이제 헌혈에 취미를 갖기 시작했는데, 군대 제대하고 나서 이제 전도사님도 군대 제대하고 청년회에 들어와가지고 막 신앙생활 하면서 하나님 사랑에 너무 감사해서 내가 정말 죄인이고 내가 정말 선한 일을 아무것도 할 수 있는 게 없는데 그 예수님 사랑 너무 감사하다. 그래서 내가 기회 될 때마다 헌혈해가지고 내 사랑을 실천해야 되겠다 해서 헌혈 기회 있을 때마다 막 했어요. 그런데 주변에 친구들 같이 헌혈하자 헌혈하자 했는데 아, 친구들이 이상하게 헌혈 안 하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아, 헌혈하면서 아, 하나님 막 이렇게 여자친구랑 같이 헌혈했으면 좋겠습니다 막 이렇게 기도했는데 전도사님이 오십 번 넘게 헌혈하는 동안 항상 혼자 있어. 아, 너무 슬펐어요. 그러고 나서 전도사님이 이제 결혼을 했는데 어? 아내가 이제 간호사인데 뭐 어디 헌혈하고 왔대. 그래가지고 물어봤어. 헌혈 몇 번 했냐? 그랬더니 전도사님보다 더 많이 한 거예요. 그래가지고 와, 우리는 같이는 못해서도 다 따로 하고 있었구나. 주여 <laughs> 예비하셨습니다. 감사합니다. 근데 성탄절날 뭐 하고 싶냐고 그랬더니 헌혈하고 싶다는 거예요. 그리고 전도사님이 어 그래, 헌혈하는 것 좋긴 한데 이 날씨를 보니까 그날 헌혈하는 게 맞는 걸까? 이게 막 너무 추운데 막 내 피를 막 이렇게 빼가면 건강에 좀 안 좋지 않을까? 아, 너무 추운데 그날 밖으로 나가는 게 맞는 걸까? 자동차에 이렇게 막 시동이 걸릴까? <laughs> 전도사님 혼자 걱정이 많았어. 걱정이 많았는데 했어요. 왜냐? 이렇게 막 헌혈하는 게 뭐 돈 드는 게 아니니까 뭐 내가 못 들어주는 그런 어떤 거를 막 해달라고 하면 또 막 골치 아픈데 헌혈하면 된다 <laughs> 그래가지고 아 그러면 해야지 해서 복잡한 생각이 있었지만 그 말을 하지 않고 갔습니다. 가가지고 이제 헌혈했어요. 헌혈해가지고 전도사님은 오십구 번째 헌혈이었고 우리 아내는 칠십사 번째 헌혈을 했어요. 그러면서 이렇게 뭔가 성탄을 맞이해서 함께 보내는 그 시간에 좀 주님의 어떤 놀라우신 사랑에 감사하는 어떤 표현을 우리가 좀 했으면 좋겠다 해서 헌혈을 했어요. 그러면서 아 정말 주님의 사랑을 우리가 갚을 길이 없다 라는 생각을 다시 한번 해보며 무엇을 할 수 있을까? 성탄이라고 해서 내가 선물 받고 내가 뭔가 받고 내가 이런 것보다 내가 성탄에 무언가 사랑을 실천할 수 있다면 그러한 것도 우리 친구들이 분명히 생각을 해봤으면 좋겠다는 거예요. 그래서 어떤 화려한 장식과 화려한 파티 그리고 정말 풍부한 선물들 이런 것이 없을 때 코로나로 인하여 모일 수가 없고 우리 뭐 화려한 어떤 그런 트리 장식 없고 조용하게 보내는 것 같을 때에 이때 주님 이 성탄의 참 의미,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사랑, 예수님의 그 놀라우신 은혜에 대해서 다시 한번 더욱더 깊이 생각해 봤으면 좋겠다. 그래서 우리가 그 놀라우신 예수님의 사랑을 붙들고 매일매일 감사하며 주님과 동행하며 살아가기를 소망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 영흥교회 중고등부 친구들 성탄절을 맞이하여 하나님께 감사드리고 예배드릴 수 있게 해주시니 감사합니다. 무엇보다도 우리에게 생명을 주시고 하나님과 원수되었던 우리들이 예수님을 통하여 자녀가 되어지고 이제 하나님과 화목해 되어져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할 때 우리의 모든 기도, 기도를 들으시고 우리와 동행하여 주시는 그 놀라우신 사랑, 그 놀라우신 은혜를 기억하며 감사하며 살아갈 수 있도록 하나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